승우 씨가 일 위, 아, 미르 씨가 이 위.
서열 놀이 중인 엠블랙의 콘서트가 열린 지난 주말 만나고 왔습니다. 아시아 투어의 첫 콘서트인 만큼 멋진 무대를 선사한 엠블랙. 이들과의 즐거운 만남 지금 시작합니다.
엠넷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엠블랙입니다. 오늘 저희가 또 아시아 투어 진행 중인데요. 그 중에 이제 한국 투어의 막이 열리는 날입니다.
엠블랙은 이전에 인도네시아와 태국 공연을 많은 팬들의 관심과 사랑에 의해 성황리에 마친 바 있는데요. 이후 세 번째 도착한 곳이 서울이라고 하죠. 그래서인지 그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천여 명의 팬들이 집결. 거기엔 해외 팬들도 있다고 합니다.
From Malaysia. Japan. I love you, 엠블랙. 엠블랙 화이팅!
그리고 엠블랙 콘서트에 빠질 수 없는 한 사람. 천둥 씨의 누나인 산다라박 씨도 함께했는데요.
네, 오늘 공연 너무 기대되고요. 화이팅!
엠블랙은 과연 어떤 무대를 준비했을까요?
저희가 그 작년에 단독 콘서트를 했을 때보다 좀 더 완성된 무대를 많이 준비했고요.
리허설을 새벽까지 하고도 아침에 또 했죠. 음, 그죠?
감기 걸렸어?
네, 감기가 <laughs> 낫질 않아요, 지금.
감기 투어.
어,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감기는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으신 거 맞죠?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드디어 시작된 공연, 팬들의 함성 소리에 힘을 받아 멋지게 등장한 엠블랙. 시작부터 그간 갈고 닦은 열정을 쏟아붓습니다. 엠블랙은 데뷔곡 오예를 시작으로 눈을 뗄 수 없는 무대를 선사했는데요. 춤출 때 가장 빛나는 이준 씨. 섹시미가 보이는 천둥 씨. 강한 남성미가 느껴지는 승우 씨. 파워풀한 가창력에 윙크가 매력적인 지호 씨. 어, 팬들 쓰러져요. 그리고 귀여운 미르 씨까지 다섯 명의 매력남들이 뭉친 엠블랙. 최근 천둥 씨가 엠블랙 외모 서열을 밝혔는데요. 다들 동의하세요?
네.
다른 분들 혹시 보셨나요?
못 봤습니다.
못 봤습니다, 아직.
제가 등등 말씀드릴게요.
<laughs> 아, 없을 줄 알았는데.
아, 아,
승우 씨가 일 위, 미르 씨가 이 위.
이때 표정이 굳어지는 이준, 지호 씨.
이준 씨가 삼 위.
왔어!
나 꼴등만 하면 되지.
지호 씨 괜찮으시죠? 이때 마이크를 든 지호 씨.
아, 제가 생각할 때 사실 제가 일 등입니다.
아니, 그럼 미안.
뭐 이렇게 뭐 차갑냐 이렇게?
다 그렇게 생각해.
어, 네, 안녕하세요. 엠블랙에서 어, 일 위를 맡고 있는 승호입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각기 다른 개성만큼이나 멋진 무대를 보여준 엠블랙. 백오십여 분의 시간이 아깝지 않을 만큼 팬들에게 잊지 못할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네, 한국을 오늘 시작으로 이제 일본과 대만이 남아있는데요. 어, 저희한테는 투어가 더 즐거운 이제 여행인 것 같아요. 굉장히 즐겁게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공연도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엠넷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이상 엠블랙이었고요. 어, 저희 투어 이제 건강하고 안전하게 그리고 또 즐겁게 그리고 멋지게 이렇게 잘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엠블랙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